그리고 우리 교육국장님, 네, 23년 4월 우리 이제 전라남도 교육청 장애인 교원 편의 지원 조례 제정에 따라 이제 23년 하반기부터 추경을 통한 각종 편의 지원이 정말 원활하게 이루어지고 있으며 24년 본예산에도 반영되었습니다. 이런 것들을 같이 노력해 주셔서 정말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정말 작은 것이지만 이 장애인 교원들에게는 저에게 문자를 보내왔는데 희망의 꽃, 봄 이런 표현들을 해왔더라고요. 그래서 가슴이 좀 뭉클했습니다. 또 더욱이 이제 이런 것들은 정말 지속적으로 좀 해주셨으면 하는 당부드리고요. 또 더욱이 이제 24년도 인사관리 기준에 중증 장애인 교원에 대한 전보유예 조항이 신설되는 변화가 있었습니다. 이것 또한 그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교육국장님 이 부분 많이 신경 써주신 걸로 알고 있는데 혹시 앞으로 혹시 더 어떤 계획은 또 있으신지요?
네, 존경하는 박현숙 의원님께서 우리 전반기 교육위의 마무리가 가까워졌다고 말씀하셨는데 사실상 장애교원에게 가장 지속적이고 일관되게 관심 갖고 저희들에게 오히려 좋은 관계를 맺을 수 있도록 가운데서 촉매 역할을 해주신 것에 정말 감사드립니다. 진심으로. 그리고 저희들도 그래서 덕분에 우리 도내에 있는 장애교원들의 참 어려움과 이런 것들을 많이 이해할 수 있었고 소수지만 그분들이 어려움 없이 아이들에게 더 좋은 질 높은 그런 교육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데 앞으로도 계속 수시로 소통하면서 필요한 어떤 그런 규정들이 있으면 개정해 가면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함께 신경 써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지난 아마 저기 뭐죠? 우리 도정질의도 했었고 보행상 장애로 좀 출퇴근에 어려움이 있는 경증 장애인 교원의 그 사각지대에 대한 어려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아직도 그게 해결이 안 돼요. 그래서 이제 인사관리 기준의 확대 적용이나 장애인 콜택시 이용 대상 확대 등의 정말 대책이 시급하다고 생각합니다. 교육국장님. 그때도 말했지만 정말 기본적인 출퇴근 문제부터 너무 심각하고 매년 인사발령으로 인한 피해 사례가 발생하고 있는데 지역 근무 연한에 물론 제한해서 제외하는 등의 대책이 필요한데 아직 그 부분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계획은 있으십니까?
예, 다시 한번 가서 제가 전보 특례 문제들이 이제 장애 교원들에게 지금 돌아가는 그 구체적인 내용들을 일일이 제가 체크는 안 했는데 한 번 더 인사팀과 가서 한번 확인해 보고 오늘 또 지금 이 방송도 아마 우리 인사팀도 보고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죠. 네.
이제 다시 한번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국장님, 네.
네.
그 순천을 생활 근거지로 하는 교사가 이제 그 대중교통 이용이 가능한 광양읍 지역을 희망을 했어요. 그런데 이제 여수로 발령받아서 이제 굉장히 이제 좀 난감한가 봐요. 여러 가지로. 그래서 시의 교통수단을 이렇게 이용해서 출퇴근해야 하는 그런 일이 발생했고, 또한 이제 중증 장애인 경우도 지역 간 생활 근거지 이동에 좀 어려움이 많이 있습니다. 이제 그 법 때문에 그런 규정을 이렇게 어떤 하기가 조금 힘드시겠지만 좀 이렇게 당장에 순천에서 갑자기 여수로 출근해야 하는데 장애인 콜택시를 이용하지 못해서 교원들의 출퇴근을 도울 수 있는 그 방법이 있는지 그런 것 때문에 제가 저기 상임위 그 교통 문제 상임위에 있는 그 박문옥 의원님께 좀 그런 방안을 좀 모색하도록 좀 그 부탁을 드려봤어요. 그런 것들 장애인 콜택시 이용에 대해서. 그래서 이제 박문옥 의원님이 노력하셔가지고 조례를 굉장히 만드시고 이렇게 찾는 가운데, 그러니까 이제 각 시군 조례로 이게 해야 되는가 봐요. 또 이 문제는. 그래서 이제 박문옥 의원님 우선 그 시단위 목포, 뭐 여수, 순천, 나주 이 시단위 5개 시의원들께 이제 부탁해서 그 조례를 좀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좋겠다 하고 이렇게 노력 중이라고 하시는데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죄송합니다.
아, 그랬죠. 예.
자세한 내용은 안 들어봤습니다.
그래서 본 의원이 이제 요청하고 싶은 부분은 혹시 각 교육지원청에서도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시의 협조, 공문 이런 것들을 좀 보냈으면 합니다. 사실 우리가 이제 그 지자체와 뭐 평생교육센터라든지 이런 곳들이 있는데 그런 곳에 자꾸 교육에 관한 문제는 서로 논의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자체 장님들 만나서 이런 교원들의 편리를 위해서라도 정말 사각지대에 있는 분들이 출퇴근 문제라든지 만약에 그걸 좀 못 간다든가 이러면 또 쉬어야 되고 이런 상황이 되니 조금 그런 걸 우리 청에서 그런 돕는 노력을 좀 해주셨으면 합니다.
네, 우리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걸 지금 같이 교육장님도 같이 들으셨으니 나중에 같이 또 방법이 있는지 같이 한번 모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실질적인 정말 도움을 드리면 우리는 그냥 그 정도는 해줄 수 있는 부분인데 이분들에게는 아주 큰 희망이더라고요. 그래서 좀 각별히 신경 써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네, 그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